따라와.
갑자기 왜 그래?
오늘 그냥 조용히 하고 따라와. 타! 오늘 기대해. 오늘 기대해. 야, 사진 좀 찍어줘봐.
사진이요?
어.
이렇게 찍어줘?
어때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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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잘 어울려.
잘 어울리지? 오늘 핫하지? 핫핑크로다가 내가 오늘 입고 왔어.
누나, 근데 오늘 무슨 일이야?
어. 누나가 오늘 한 대 뽑았다.
이 차가 뭔데?
어때? 이거?
어.
딱 보면 몰라? 딱 보면 모르냐고.
삼각별.
삼각별 벤츠 GLC 쿠페.
GLC. 어? 쿠페까지?
어.
와, 진짜로?
여자들이 정말 꿈꾸는 로망 같은 그런 드림 카거든. 봐봐, 봐봐. 딱 봐도 이게 알잖아. 무슨 차인지.
오.
벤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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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벤츠. 그냥 아주 벤츠 뿜뿜.
와, 이거 진짜 근데 다 벤츠네?
응.
뭐 삼각별, 여기도 삼각별.
어. 삼각별, 삼각별. 아, 이거는 봐봐. 거울 없을 때 거울 볼 수 있어.
어, 뭐야, 이거?
<laughs> 이렇게 거울처럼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또 입체적으로 돼 있다? 예쁘지?
튀어나와 있는 줄 알았어.
어, 마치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트리 위에 별, 알지?
근데 이게 아, 크리스마스 트리 위에 별.
어, 트리 위에 별처럼 삼각별.
그건 다섯 개 아니었나요?
너 까분다? 어? <laughs> 자, 옆으로 가봐봐. 내가 반짝거리는 거 좋아하잖아.
어, 맞아.
여기 봐봐. 햇빛에 반짝반짝거리는 거. <laughs> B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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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ing.
오.
이래가지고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.
아, 진짜 그런 것 같아.
어.
여기도 밑에 보면 엄청 반짝거리는데?
그러니까 여심 저격. 반짝반짝.
삼각별에 블링 블링까지.
어.
아.
자, 이제 옆으로 넘어가 볼까요?
알겠어. 전면부 이쁜 건 알겠는데, 여기 휠, 이건 뭐
왜? 아, 발 치워.
이거 마차휠 아니야?
마차휠이라니. 야, 이거 휠 반짝반짝거리는 거 봐봐. 이 반짝반짝, 이 반짝반짝, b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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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ing. 난 블링 블링한 게 너무 좋더라. 나처럼 빛나는. 넣어줄게. 많이.
누나, 근데 이거, 누나가
어. 뭐 또 깔라고. 오늘 왜 이렇게 깔려고 나왔어, 너?
누나 소주 좋아해, 혹시?
나 다른 거 깐다.
아, 그러면 내가 또 쳐다보지 못하니까 그럼 이렇게 말을 할게.
<laughs> 어.
이 차 있잖아. 누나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랑 술을 먹는다 가정을 한번 해볼게.
어.
소주를 먹는 게 좋아? 와인을 먹는 게 좋아?
뭐 이왕이면 와인이 좋지 않을까?
누나 그럼 이 차 잘 샀네.
한잔 할래?
어?
한잔 할래?
그거 한번 고려해볼게.
많이 컸다.
아, 내가 왜 물어봤냐면은 이 차가 권장사항으로 고급유를 넣으라고 만든 차긴 해.
<laughs> 어. 응. 어.
어, 그래가지고 한번 물어봤어.
아. 아, 진짜?
어,
그래서 와인 마시러 갈 거야, 안 갈 거야?
엄마한테 전화 한번 해보고.
마마보이야.
자, 이제 후면부 왔는데 앞에서는 그냥 이쁜 차라고만 느꼈는데 뒤에 오니까 또 귀엽네?
응. 어, 귀엽지?
어.
그리고 뭔가 이렇게 빵빵하니 좀 엉덩이 같지 않아?
어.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그냥 한 번씩 툭툭 쳐주고 싶어. 아이, <laughs> 진짜.
쳐줘. <laughs> 얘만 치지 말고.
치고 있잖아.
아, 안 본다 누나.
엉덩이가 빵빵하고 hip up되어 있는 그런 느낌.
그리고 이 쿠페형 모델이 난 원래 쿠페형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뒤태 봤을 때 이게 너무 매끈하다. 매끈하고 살짝 그 여성분들이 타면 살짝 이런 단어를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살짝 새끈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.
새끈하다? 그럼 나한테 써야지. 원래 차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뭐 사람은 뒤태가 중요하거든요. 뒤태가 좀 마음에 들었어.
뒤태가?
그리고 뭔가 군더더기 없이 딱 심플하기도 하고.
맞아 맞아. 누나 근데 이거 뭔지 알고 산 거지?
너가 알려줄 거라고 생각했지.
네, 4MATIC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. <laughs> 4MATIC이 뭐냐면은 그거야. 저번에 xDrive 기억나?
사륜.
맞아. 벤츠는 이렇게 4MATIC. 4개의 바퀴로 굴러가는 차량들만 이렇게 4MATIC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.
아, 진짜.
트렁크가 굉장히 또 찾기 힘들거든?
트렁크?
트렁크 여는 거.
내 차인데 내가 모르겠어? 어!
맞아. 삼각별의 위에 버튼을 누르면은 그게 살짝 제껴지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열린다.
그러니까. 쑥 들어가네.
와, 근데 누나, 이거 트렁크 닫는 버튼 좀 안 높아?
응. 좀 높더라, 사실.
그치?
여자들이 좋아하는 차라고는 했는데 사실 조금 높긴 해요.
근데 누나, 아, 손은 닿네.
그래도 손은 다 힐 신어야.
아, 근데 휠 안 신으면 진짜 간당간당 할 수도 있겠다.
<laughs> 힐 안 신으면 이차! <laughs> 할 수 있지.
귀엽다.
귀엽지?
귀엽다, 방금. 트렁크 공간은 여성분들이 뒤에 짐을 막 많이 실진 않잖아.
나 많이 싫은데.
그래? 어떤 거 많이 실어?
<laughs> 뭐 남자도 싫고.
아, 갑자기 아픈 기억이 막 떠오르는데, 누나? <laughs> 누나, 이게 보니까 또 폴딩 시트가 있네? 한번 제껴볼까?
한번 제껴보자.
제껴볼까?
하나, 둘, 셋!
오!
오!
뭐야? 누나 한번 탑승해볼래?
둘, 셋! 이야!
신발만 보고 있다. 신발만 보고 있어, 나. <laughs> 아니야.
다른 거 봐도 돼.
어때? 어? 아, 나도 한번 같이 탑승해볼까?
냅다 눕기만 하네. 키는 여기 있어.
이 추진님 또 어디서 가져온 거예요, 피디님들?
아니, 근데 이 정도면은 이 모텔에서 가져온 거 아니냐고. 모던 모텔?
근데 나쁘지 않다.
그러니까. Not bad.
폴딩 시트를 하면은, 이제 우리 가연 누나가 겹겹이 쌓으면 한 5명까지는 들어가지 않을까.
응. 자, 한 명, 두 명.
나 참, 야, 이거 여기까지만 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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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저 먼저 내려볼게요.
아니, 잠깐 있어봐. 할 얘기 안 끝났어.
아, 이게 보는 사람 많아, 누나.
아직 안 가셨어?
<laughs>
야! 이거 근데 핸들 모양이 동그랗지가 않고 알파벳 D 같다, D. D.
와, 누나 근데 진짜 예리하다.
왜?
이거를 그래서 D컷이라고 불러.
그럼 다른 거는 뭔데? O컷이야?
그것까지 <laughs> 내가 정확히 모르겠어. 근데 이렇게 D처럼 생긴 거를 D컷이라고 많이 부르더라고.
응. 아, 몰랐어. 그냥 진짜 D, 이건 뭔가 이렇게 동그랗지가 않아서. 근데 내비가 좀 보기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, 어때?
맞아. 그것도 맞는 말인 게 벤츠 내비가 그렇게 막 좋다는 그런 좀 칭찬이 많이 없는 편이긴 해.
아, 진짜? 이거는 살살 이렇게 어루만져야 되네. 여자 다루듯이. 너가 잘하겠다.
그럼 내가 한번 해볼게. 진짜 근데 아, 이런 남자도 내가 살짝 저항성.
나 이런 남자 좋아. 오히려 좋아. 거친 남자. 거친 남자 좋아.
나 지금 뒷좌석으로 이제 넘어왔는데 누나 뒷좌석 탑승해봤을 때 느낌이나 이런 전체적인 그런 것들이 좀 어때?
일단 뭐 무난한 편이긴 한데 좀 남자들이 탔을 때는 좀 뭔가 이게 되게 짧은 것 같은? 나는 살짝 괜찮아. 다른 차 탔을 때는 막 종아리가 눌리고 이럴 정도로 좀 길었던 것 같거든? 근데 이거는 좀 짧아서 종아리가 닿질 않네. 등받이도 너무 직각인 느낌? 그게 세워져 있어서 난 이게 좀 불편할 것 같긴 해.
아, 세워져 있다?
이렇게 앉아서 가면.
아, 맞아.
그치? 그래서 나는 좀 이렇게 가는 것보다 더 편하게 나는 갈 것 같아.
어떻게 갈 건데?
편하려면 일단 신발을 벗어야지. 내 집처럼. 요렇게 가면은 좀 편하지 않을까?
근데 누나 이게 딱 맞네.
나한테는 딱 맞아.
이렇게 타는 게 더 낫겠네, 누나한테. 근데 확실히 운전자가 만약에 남자고 누나 같은 사람들이 이제 뒤에서 그렇게 타 있으면은 일단 운전에 굉장히 방해가 될 것 같긴 해.
난 좀 이렇게 누가 훔쳐보는 게 좋긴 하더라.
아니, 누나 말고 차가 이뻐서.
차 이 안에 예쁠 게 뭐가 있는데. 말해봐. 말해보라고.
누나 왜 심통 부려?
아니, 근데 이 똑딱거리는 느낌이 좋아가지고 사실.
아, 진짜로?
<laughs>
이거 좋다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.
아, 진짜?
느낌이 좋다고.
봐봐. 너 잡아봐. 오, 되게 이상해.
아, 이거 좀 아니잖아. 그 여심을 또 저격하는 GLC 300 쿠페 차량 우리 리뷰를 해봤는데 또 빠질 수 없지. 우리 한 줄 평.
오늘은 내가 좀 빠지고 싶다.
왜? 아,
오늘은 너가 한번 한 줄 평을 해보겠어?
내가 함 주고 싶은 차?
뭘 줘?
아, 이거 선물로 한번 주고 싶다.
누구한테?
아니, 여자친구지. 여자친구한테
내가 여자친구가 되어도 되겠니? <laughs> 여자친구 되고 싶다.
저 함 주고 싶은 차 취소요. <laughs> 취소요.
새 차의 꿈이 반짝반짝 빛나. 초기.